여러분은 혹시 젊은 시절에 겪은 작은 상처가 평생을 따라다니며 삶 전체를 흔드는 경우를 들어보셨습니까? 그때는 아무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일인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기억이 독처럼 번져 결국 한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경우 말이지요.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사회가 외면했던 현실을 꼭 닮아 있습니다. 충청북도의 한 시골 마을에서 자란 이서연이라는 여인의 인생은 어린 시절 단 한 번의 끔찍한 사건으로 완전히 달라지고 말았습니다. 평범한 농가의 둘째 딸로 태어나 누구보다 순하고 밝았던 그 아이가 어떻게 절망과 분노 끝에 한 사람을 죽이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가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사연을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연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태어나 충북의 산과 들이 어우러진 조용한 읍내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는 논밭을 일구며 하루하루 힘겹게 살았지만 가족끼리 정이 많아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집이었지요. 아버지는 땀에 젖은 손으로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서연아, 넌 공부 잘해서 꼭 서울로 대학 가야 한다라고 말했고, 어머니는 새벽마다 따뜻한 밥을 챙겨주며 아이들의 건강을 살뜰히 챙겼습니다. 이웃들도 서로의 사정을 훤히 아는 작은 공동체였기에 어린 서연은 늘 안전하고 따뜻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홉 살이던 서연은 마을 슈퍼로 심부름을 가게 됩니다. 그 슈퍼의 주인은 박영수, 당시 오십 대 중반이었는데 그는 마을 유지로 불리며 꽤나 목소리가 큰 사람이었습니다. 서연의 부모 세대도 그의 눈치를 볼 만큼 돈과 권력이 있는 인물이었지요. 겉으로는 인심 좋고 친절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날 이후 서연에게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악몽의 존재로 남게 됩니다. 서연이 슈퍼 안으로 들어섰을 때 박영수는 아이를 따로 불러 세웠습니다. 처음엔 사탕을 쥐어주며 우리 서연이 착하다 하고 웃었지만 이내 눈빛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아이를 슈퍼 안쪽 창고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벌어진 일은 한 아홉 살짜리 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끔찍한 폭력이었습니다. 서연은 울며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그의 거친 손길이 입을 틀어막았고 범행 후에는 이 일 누구한테도 말하면 내 가족 전부 죽는다라는 공포스러운 협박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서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늘 밝게 웃던 아이가 갑자기 말을 잃고 눈빛은 늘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부모는 그저 사춘기가 일찍 온 거라거나 성격이 변했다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당시 시골 사회에서 성폭력 같은 단어는 입에 올리기도 힘든 금기였고 설사 알게 되더라도 그런 얘기 꺼내면 집안 망신이라는 시선이 두려웠습니다. 결국 아무도 진실을 알지 못한 채 서연은 혼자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세월은 흘러 서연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쳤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졌습니다. 친구들이 장난으로 손만 스쳐도 깜짝 놀라며 뒤로 물러섰고 조금만 큰 소리가 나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밤마다 같은 악몽을 꾸며 비명을 지르다 깨어나곤 했습니다. 그럴수록 주변 사람들은 서연을 이상하게 바라봤고 결국 그녀는 점점 더 외톨이가 되어갔습니다. 성인이 된 서연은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일찍 사회생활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상처는 직장생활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직장 상사의 친근한 농담조차 불편하게 느껴졌고 회식 자리에서 술에 취한 사람들이 다가오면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몇 번은 이유를 설명하지 못한 채 회사를 그만두기도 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녀를 두고 예민하다, 사회성이 부족하다고 수군거렸지만 그 누구도 서연의 진짜 사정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시절 서연은 몇 차례 연애를 했지만 진도가 깊어질수록 결국 같은 벽에 부딪혔습니다. 과거의 공포가 떠올라 상대방의 손길조차 견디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다 스무 살 무렵 결혼을 하게 되었지만 신혼 첫날부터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이 다가올 때마다 몸이 경직되고 숨이 막혀버렸고 결국 남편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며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짧은 결혼 생활은 파국으로 끝났고 서연은 또다시 홀로 남겨졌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몇 년 뒤 재혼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사랑을 나누고 싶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했고 공포와 불안이 다시금 고개를 들었습니다. 남편과의 갈등은 깊어졌고 서연은 정신과를 찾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심한 불안장애를 진단하며 약물을 처방했지만 약은 단지 증상을 눌러주는 것뿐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었습니다. 서연은 수차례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고 그럴 때마다 아이의 얼굴을 떠올리며 간신히 버텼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가해자인 박영수는 마을에서 여전히 존경받는 인물로 남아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서도 사람들은 그를 성실한 상인이라 불렀습니다. 반면 피해자인 서연은 정신병 환자, 실패한 결혼 생활을 반복한 여자라는 낙인 속에 숨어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서연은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 사람에게 사과 한마디 받지 못했다. 내 인생은 무너졌는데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평온하게 늙어가고 있다. 그때부터 서연은 가해자를 직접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그날 밤 서연은 또다시 꿈에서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슈퍼 창고 안 차가운 시멘트 바닥, 짓눌린 어린 몸, 그리고 흘러내리는 눈물. 꿈속의 그녀는 여전히 아홉 살 어린아이였고 현실 속의 서연은 마흔을 넘겼지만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새벽녘 흐느끼며 깨어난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는 이렇게 살 수 없어. 내 인생을 망쳐놓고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온 그 사람을 반드시 마주해야 해. 처음엔 단순히 사과를 받고 싶었습니다. 한마디의 진심 어린 미안하다라는 말, 그것이 서연이 원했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서연은 그조차 불가능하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가해자는 이미 고령이 되었고 자신이 한 일을 인정할 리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서연이 찾아가면 허튼 소리 말라는 비웃음을 들을지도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연은 더 이상 피해자로만 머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며칠 동안 가해자의 소식을 수소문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박영수는 여전히 같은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다만 몸이 약해져 요양병원과 집을 오가며 지낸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서연은 병원 근처까지 가봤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는 흰머리에 기력이 많이 쇠해 보였지만 여전히 주변 사람들에게 인사를 받으며 존경받는 노인 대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서연의 가슴속 분노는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 인생은 다 무너졌는데 저 사람은 아직도 존경을 받으며 대접을 받고 있구나. 이후 서연의 일상은 무너졌습니다. 회사에 출근해도 집중할 수 없었고 아이와 대화하다가도 문득 멍해지기 일쑤였습니다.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그를 직접 마주해야 한다. 그래야 내가 산다. 그러나 막상 용기를 내어 찾아가려 하면 다리에 힘이 풀리고 손이 떨렸습니다. 어린 시절의 공포가 다시금 그녀를 붙잡은 것입니다. 이 무렵 서연은 심리상담을 다시 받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사는 조심스레 권했습니다. 서연 씨, 지금까지 참아온 분노가 너무 커요. 하지만 그 분노를 복수로 풀려고 하면 결국 본인도 무너집니다. 안전한 방식으로 법적인 절차를 통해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서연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뭐? 지금 와서요? 삼십 년도 넘은 일을, 그것도 증거 하나 없는 일을 세상이 저를 믿어줄까요? 다들 미친 여자라고 손가락질할 겁니다. 상담사의 말은 결국 공허하게 들릴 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연의 마음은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내가 원하는 건 단순한 사과일까? 아니면 이 사람이 더 이상 편안하게 숨 쉬지 못하도록 만드는 걸까? 그 질문은 곧 대답이 되었습니다. 그래, 이 사람은 나한테서 삶을 빼앗아갔어. 나도 그 사람의 삶을 끝내야만 해. 이 무렵부터 서연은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평소 자신이 다니던 작은 철물점에서 칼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주방용으로 쓰려 한다는 말에 주인은 별 의심 없이 물건을 내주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서연은 그 칼을 손에 쥐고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운 빛이 손끝을 타고 전해져 오는 순간 마치 자신이 오랫동안 눌려있던 감옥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몰려왔습니다. 내가 진짜 이걸 쓸 수 있을까? 혹시 실패하면? 혹시 내가 더 큰 죄인이 되어버리면? 머릿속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요동쳤습니다. 아이 얼굴이 떠오르면 멈춰야 할 것 같았고 거울 속 초췌한 자신의 얼굴을 보면 이제는 끝내야 한다는 생각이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서연은 요양병원 앞을 수차례 맴돌았습니다. 때로는 멀리서 그를 지켜보며 마음을 다잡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발걸음을 옮기면 과거의 기억이 덮쳐와 주저앉곤 했습니다. 몇 번이나 눈물을 흘리며 병원 담벼락에 기대어 밤을 새웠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그녀는 더 이상 돌아갈 길이 없음을 실감했습니다. 내가 끝내지 않으면 내 삶은 영원히 이 지옥에 갇힌 채일 거야. 그 사이 서연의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이상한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 동료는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많이 야위셨어요 하고 물었고 가족들도 엄마 왜 이렇게 멍하니 있어? 라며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게 끝나겠지. 그럼 나는 다시 자유로워질 거야. 어느 날 결국 서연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해 집으로 돌아온 박영수가 다시 슈퍼 앞 벤치에 앉아 동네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마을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그 장면을 보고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저 웃음을 내가 지워야 해. 그날 밤 서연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가에 앉아 칼을 꺼내 들고 손에 쥔 채 새벽까지 지켜봤습니다. 손끝이 저려오고 눈물과 분노가 동시에 솟구쳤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내일 모든 걸 끝내자. 그날 오후 하늘은 잿빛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비가 내릴 듯 무겁게 가라앉은 공기 속에서 서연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칼을 작은 가방에 넣고 집을 나섰습니다. 발걸음은 무겁지만 동시에 이상하리만큼 차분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연습해온 무대를 향해 나아가는 배우처럼 그녀는 이미 결말을 알고 있다는 듯 담담했습니다. 그러나 가슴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거센 두려움이 꿈틀거렸습니다. 정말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의 목숨을 끊을 수 있을까? 슈퍼 앞은 여느 때와 다름없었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장을 보러 나온 주부들이 장바구니를 들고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켠, 낡은 의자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박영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지만 여전히 사람들 앞에서 허세를 부리고 건장한 체격을 자랑하던 과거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서연은 멀리서 그를 바라보다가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손에 땀이 차올랐고 가방 속 칼이 묵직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그의 앞까지 다가갔습니다. 아저씨, 저 기억하세요? 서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분명했습니다. 박영수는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처음엔 누구인지 몰라 고개를 갸웃했지만 잠시 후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어, 너 혹시 그때 그 꼬마냐? 순간 서연의 온몸은 전율로 휘감겼습니다. 그는 기억하고 있었다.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그 표정은 죄책감이 아닌 비웃음과 무시가 섞인 기묘한 웃음이었습니다. 그래, 네가 아직도 그걸 가지고 있냐? 이제 다 지난 일이잖아. 애들 장난 같은 거 가지고 아직도 그러냐? 그의 말 한마디에 서연의 세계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장난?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그 지옥 같은 날들이 그에게는 단지 장난이었다니. 눈앞이 흐려졌고 귀에서는 심장이 뛰는 소리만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장난이라고요? 제 인생을 망쳐놓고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서연은 목소리를 높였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한 채 그저 수군거릴 뿐이었습니다. 박영수는 여전히 비웃음을 지으며 담배를 비벼 끄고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서연에게 다가와 낮게 속삭였습니다. 그만해라. 괜히 나이 들어서 추잡하게 굴지 말고. 그 말은 서연의 마지막 끈을 끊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순식간에 가방 속 칼을 꺼내 들었습니다. 번뜩이는 칼날이 오후 햇살에 스치며 반짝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 비명을 질렀지만 서연은 이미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세상은 고요했고 오직 그녀와 박영수만 존재하는 듯 했습니다. 이건 당신이 저한테 준 고통의 대가예요. 순간 서연은 칼을 그의 가슴을 향해 힘껏 찔렀습니다. 박영수의 눈이 휘둥그레 커졌고 입술 사이로 피가 솟구쳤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뒤로 넘어졌고 의자와 함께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주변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비명, 발걸음 소리, 누군가가 경찰에 전화를 거는 소리. 하지만 서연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바닥에 쓰러진 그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앞에는 어린 시절의 자신이 겹쳐 보였습니다. 눈물로 얼룩진 아홉 살의 서연이 창고 안에서 떨고 있는 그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무력하게 쓰러져 있는 가해자가 있었습니다. 긴 세월 동안 꿈속에서만 반복되던 장면이 이제는 현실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녀를 붙잡으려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한 표정으로 칼을 손에서 내려놓았습니다.
이제 됐어, 이제 끝났어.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오랫동안 눌려있던 무게에서 해방된 듯 가볍게 흘러나왔습니다. 잠시 후 경찰이 도착해 서연의 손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차가운 수갑의 무게는 그녀를 오히려 자유롭게 느끼게 했습니다. 수많은 눈길이 그녀를 향했지만 서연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랜 세월 동안 숨죽여 살던 피해자가 아닌 마침내 자기 목소리를 낸 인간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순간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죄인이 되었을지 몰라도 더 이상 피해자는 아니야. 서연이 경찰차에 올라타던 순간 동네 사람들의 시선은 충격과 두려움 그리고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웅성거렸고 일부는 고개를 저으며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라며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몇몇 노인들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저 집 딸이 어릴 적에 무슨 일을 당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말은 금세 퍼져나가 사건의 맥락을 이해하려는 움직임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살인자라는 꼬리표를 먼저 붙였습니다. 유치장에서 첫 밤을 보낸 서연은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무겁고 딱딱한 침상 위에 앉아 과거를 곱씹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지옥, 청년기의 외로움, 어른이 되어도 지워지지 않는 상처, 그리고 마침내 복수의 순간까지. 모든 장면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녀는 후회와 안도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내가 잘한 걸까? 아니면 또 다른 죄를 지은 걸까? 하지만 곧 스스로에게 대답했습니다. 적어도 이제는 내 이야기를 세상에 숨기지 않아도 돼. 며칠 뒤 열린 첫 공판에서 검찰은 서연을 냉정한 살인자로 묘사했습니다. 피고인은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흉기를 준비하여 피해자를 살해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고의적 범행이며 사회적 위험성이 큽니다. 그러나 변호인은 달랐습니다. 그는 서연의 어린 시절 트라우마, 피해자로서의 삶, 그리고 수십 년간 이어진 고통을 낱낱이 밝혔습니다. 방청석은 술렁거렸습니다. 어떤 이는 눈시울을 붉혔고 어떤 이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재판은 단순히 개인의 사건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를 드러내는 장이 되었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변한 여성 복수의 칼을 들다. 기사마다 수만 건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악인이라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억눌린 고통의 희생양이라 두둔했습니다. 시니어 세대는 특히 깊은 울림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 세대는 참아야 한다고 배웠지만 결국 그게 또 다른 상처가 되었구나. 결국 재판부는 그녀의 범행 동기와 과거 피해 사실을 참작했지만 법은 법이었습니다. 징역 십이 년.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법정은 조용해졌습니다. 서연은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었던 듯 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유죄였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신이 마침내 목소리를 되찾았다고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 큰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피해자 보호 제도의 허술함, 성폭력 사건의 장기적인 후유증, 그리고 피해자 지원의 필요성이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단체가 서연의 사건을 계기로 법 개정을 요구했고 피해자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여야 한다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절망적 선택이 세상을 조금은 바꾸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교도소 안에서 서연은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심리학, 법학, 문학, 그녀는 자신을 이해하고 세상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몇몇 수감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깨달았습니다. 자신만의 상처가 아니라 누구나 각자의 지옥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서연은 언젠가 출소하면 피해자들을 위한 상담 활동을 하고 싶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내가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으려면 다른 이들에게 작은 등불이 되어야 해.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세대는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우리는 오랫동안 참아라, 말하지 마라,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사회적 압박 속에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참음이 늘 미덕은 아닙니다. 상처는 드러내야 치유되고 목소리는 내야 존중받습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단지 범죄가 아니라 세대 전체가 짊어진 억압과 침묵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어가지만 배움과 성찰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늦었더라도 내 안의 상처를 들여다보고 그것을 털어놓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또한 후세에게는 같은 잘못이 반복되지 않도록 지혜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서연은 법적으로는 살인자일지 몰라도 동시에 우리 사회가 외면해온 진실을 드러낸 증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그녀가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고통은 감춰서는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는 반드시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야 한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읽는 우리 역시 언젠가 주변에 누군가가 꺼내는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서연의 비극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큰 교훈일 것입니다.